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달입니다. 오늘은 2월 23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해 볼 종목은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입니다. 기본 정보는 이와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코오롱 글로벌에서 자동차 관련 사업 부분만 인적 분할하여서 2023년도에 상장을 하였습니다. 수입 자동차의 판매와 정비, 액세서리 판매 등을 주로 하고 있으며 중고차 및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적 분할 후에 현재는 아우디나 BMW, 볼보, 지프 등 브랜드 외 럭셔리 및 EV 브랜드 런칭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자동차와 관련된 토탈 모빌리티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가격 정보를 좀 보시면 시가총액은 2,100억 원으로 중형주 코스닥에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은 0.45%로 비교적 적은 편이며 PER은 12, PBR은 추정 불가합니다. 자, 이 종목은 배당 수익이 1%가 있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오롱 외 17인이 최대 주주이고요. 지분율이 76%, 즉 유동 비율이 23%밖에 되지 않아서 이 종목은 품절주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품절주의 특성은 지분율이 적다 보니 적은 금액으로도 주가를 쉽게 움직일 수 있어서 세력 입장에서는 한탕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대기업을 상대로 그런 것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valuation을 보자면 주가는 지금 PBR 밴드 차트 하단에서 꽤 많이 올라와 있어서 지금 고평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수급 정보를 보시면 자, 외국인의 비중이 예전에는 2%에서 지금 1%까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였으나 지금 주가가 상승함에 있어서 다시 들어오고 있는 모습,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용잔고 수량은 지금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썩 바람직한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감당 못할 수준만큼은 아닌 것 같으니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 대차잔고 수량은 이전에 굉장히 많았었지만 그때 한번 공매도가 이루어지면서 잔고 수량이 많이 줄어들었고 23년도 11월 이후에는 거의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대차잔고가 없으니 공매도도 최근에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공매도에 대한 위협은 다소 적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투자자별 누적 순매수를 보시면 기관은 큰 변동 없고, 그러니까 기관, 개인, 외국인 전부 큰 변동이 없으나 개인의 순매수는 계속해서 유지 중이고 외국인은 계속해서 순매도 유지, 기관은 이제 순매수로 전환한 지 한 6개월 정도 됐네요.
자, 재무 상태를 좀 보시면 연간 실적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나와 있지 않고요. 분기 실적을 좀 보시면 2023년도 3월 5,300억, 6천억, 6천억 정도 매출액은 꾸준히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이 다소 들쑥날쑥하지만 계속해서 이익을 내고 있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자, 부채가 400% 정도 되고 유보율이 480%로 안전성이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코오롱이라는 대기업인 특성상 안전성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걱정할 필요 없어요. 자, 기술적 분석을 좀 볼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23년도 2월 달에 상장했고 거의 이제 1년 됐죠. 자, 주가가 쭉 상장하고 크게 상승하였다가 쭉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여기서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 여기에서 원바닥, 투바닥, 안정적인 쌍바닥을 형성한 후에 주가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이전에는 지지선이었지만 지금은 저항선으로 여기 저항이 됐죠. 네, 3,600원만 올라가면 떨어지고 3,600원 올라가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전에 한번 뚫었었던 이력이 있었고 지금은 저점이 여기가 이렇게 낮아지면 높아지면서 이렇게 높아지면서 이 자리에서 지금 거래량이 터진 양봉이 나왔단 말이죠. 자, 이것은 여기를 이제 이전에 저항선이었던 3,600원 선을 가볍게 지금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을 지금 시사하고 있습니다. 맞잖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여기서 못 뚫었는데 여기서는 강력하게 뚫었었고 윗꼬리단 양봉이 나왔지만 이것은 이제 세력의 매집 흔적으로 보이고 저점이 2,700원까지 안 빠지고 이전 고점이 3,200원에서 멈췄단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자리에서 다시 주가가 상승하였다라는 것은 지금 세력이 이 자리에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는 지금 아직 평단가도 안 왔어요. 이게 다 지금 매집의 자리인데, 그래서 분명 이거 추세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때 보시면 큰 상승 한번 주고 난 다음에 조정을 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거 잘 써먹으셔야 되는데요. 그 후에 거래량이 이렇게 단일 거래량이 터지는 게 아니라 두 번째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신빙성을 더해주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한 번으로 상승을 하고 이런 식으로 끝나버리면은 거래량이 계속 없어지면은 이게 이렇게 흘러내리는 패턴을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흘러내려가다가 다시 한번 이러한 양봉이 나온다면 이것은 이제 추세 전환의 시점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장대 양봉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보시면 보세요. 네, 하루만 지금 조정을 줬고 그 다음날 바로 이전보다도 거래량이 많은 양봉을 줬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물렸었던 매물들이 지금 소화가 되면서 윗꼬리를 달았는데, 저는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일 것으로 보이냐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쭉 빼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올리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시나리오가 예측이 가장 높은, 확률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로 확률이 높은 것은 바로 상승. 이것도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윗꼬리를 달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조정을 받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지금 매수 가능한 자리입니다. 분할 매수로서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로 보여주고, 지금 1차 매수 하셔야 되고요. 3,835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면 여기서 물량을 꽤 많이 실어도 됩니다. 그리고 장대 양봉 쭉 나오면 반은 이익 실현, 반은 홀딩, 한 번 더 나오면 전량 홀딩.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이거 차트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스윙 가져가기에 참고하세요.